와, 이걸 몰랐다고? 와, 이걸 안 쓴다고? 주구장창 컴퓨터 모니터만 열두 시간씩 쳐다보는 우리 우리 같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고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필수 아이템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시작하디고디. 디고디. 현직 디자인과 교수이자 디자인 스튜디오 대표, 그리고 디자이너의 고민을 들어주는 디자이너 DGODWONCHAN. 십일 년째 모니터만 바라보고 일하는 디자이너가 이거는 꼭 써라, 내돈내산 아이템 추천해드립니다. 첫 번째, 버티컬마우스. 그동안 큰 무리 없이 지냈는데 아이맥 쓰다가 피씨 쓰다가 무선 마우스 쓰다가 유선 마우스 쓰다가 여러가지 마우스를 쓰고 또 결정적으로 영상 편집을 엄청나게 하다 보니까 와, 이러다 내 손목 진짜 나갈 수도 있겠구나. 스트레칭을 막 해봐도 안 돼. 스트레칭을 막 해봐도 안 돼서 이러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버티컬 마우스를 구입했습니다. 싸! 빠! 이거 예전에도 제가 고민을 해봤었는데요. 사람들 걸 테스트하면서 이렇게 만져보니까 뭔가 <laughs> 좀 뭔가 좀 이상해요, 느낌이. 마우스가 약간 변태, 변태 같다 그래야 되나? 그런데 손목이 아작나느니 차라리 변태가 되겠다 싶어서 질렀습니다. 아니 웬걸. 아, 완전 신세계. 일주일 쓰니까 적응 진짜 잘 돼요. 아, 몇십 년 막 써왔었던 것 같아. 엄청 편합니다. 하지만 단점은 키보드를 치다가 마우스를 잡으려고 하면
아.
이게 일반 마우스보다 높이가 훨씬 높거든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버티컬마우스 버티컬 마우스를 쓰다가 일반 마우스를 써도 크게 불편한 게 없습니다. 아, 그냥 여러분 이제 젓가락, 숟가락, 포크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버티컬 마우스를 쓰면서 확실히 손목 아픈 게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듀얼모니터. 정말 듀얼 모니터는 써본 사람은 절대로 싱글 모니터로 못 돌아갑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어도비 프로그램 항상 세네 개씩 띄워놓고 작업하는데요. 그리고 메일하고 카톡은 실시간으로 해야 되죠. 이 모든 프로그램들을 한 모니터에 띄워놓고 작업한다? Alt Tab 누르면서 이동하다가 정신병 걸립니다. 아, 생각 같아서는 모니터 한 다섯 개 쓰고 싶어. 막 그 있잖아, 영화 보면 막 그, 음, 음, 뭐 세계 뉴스. <laughs> 멀티태스킹이 업무 필수인 요즘에는 듀얼 모니터는 강추입니다. 아, 무조건. 세 번째, 블루라이트 안경. 여러분, 듀얼 모니터 좋다고 모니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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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토끼 눈 마냥 눈 뻘개집니다. 아, 눈에 안 좋은 건 말할 것도 없죠. 루테인 빨로도 안 됩니다. 텐빨 안 먹혀요. 스마트폰이나 모니터, 티비에서는 파랑색 계열의 빛이 나오는데 이를 블루 라이트라고 합니다. 블루 라이트에 오래 노출될 시에 눈의 피로도가 증가하고 안구 건조증 및 시력 저하, 수면장애, 뇌신경세포 손상, 멜라토닌 생성 감소, 심한 경우 눈 속의 망막이나 수정체에 손상을 가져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막아주는 것이 바로 블루라이트 안경입니다. 싸! 빠! 저도 동생이 장시간 모니터 앞에서 일한다고 사줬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눈으로 봐도 차이가 나듯 파란 계열의 빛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러면 안경 속에서 보는 화면은 조금 누래집니다. 비싸지도 않아서 삼만 원 내외에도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 음, 약간 섹시하고 nerdy한 느낌은 덤이죠. 으. 네 번째, 다들 마우스패드 쓰시죠? 그런데 단점이 있죠. 너무 작아. 아니, 내 모니터가 삼십 인치가 넘는데, 아, 듀얼모니터 쓰는데 에이포보다 작은 마우스패드로 왔다 갔다 마우스 하려면 마우스 디피아이를 몇 가지 올려야 되는 거야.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키보드 마우스패드 대용으로 커팅매트를 사용합니다. 싸! 빠! 아주 넓어. 태평양 바다 같아. 아니 무슨 연병장 마냥 넓어. 아, 행복원이랑 축구할 수 있을 정도로 넓어. 그리고 장점, 커팅 매트니까 뭐다? 충격이나 스크래치에 강하죠. 그리고 일하면서 칸간이 뭐 자르거나 붙일 일 있으면 쓱싹. 얼마나 좋게요. 다섯 번째, 이번에 장만했거든요. 무선 프린터. 요새는 프린터 구입 후에 따로 개조를 해서 무한잉크 시스템을 쓰는 게 아니라 제조사에서 처음부터 무한잉크 시스템으로 나오기 때문에 경제적인 인쇄가 정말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선이니까 정말 편해요. 예전에는 저 델님, 뭐야 주임님 또 인쇄? 두 장만 뽑아주세요. 이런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세요.
자, 출력 좀 해라. 아우, 착해라. 출력했어.
그리고 요새는 스마트폰으로 출력도 되니까 정말 편합니다. 아니 나만 몰랐던 거 아니죠?
디고디.
오늘은 디자이너의 삶을 바꿔준 다섯 가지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아이템들도 있었나요? 혹시 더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아주 조금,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박수 한번 주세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한번 때려주세요! 디자이너의 고민을 들어주는 디자이너 DGODWONCHAN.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디. 근데 좀 약간 나 좀 뭔가 있어 보이나? 약간 뭔가 실장님 느낌 나나? 뭐 그런 느낌? <laughs> 아닌가? 어, 아닌데?
디고디.